제가 유라를 진짜 한 줄 평 할게요. 유라는 가능성의 캐릭터야. <laughs> 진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능성의 캐릭터. 님들이 지금 바로 유라를 뽑으시면 그렇게 안 세요. 세팅 다 안 돼 있을 거란 말이지. 안 세. 그러면 절대 셀 수가 없어. 유라 세팅 안 된 상태로는. 뽑자마자 세게 키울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니고 그 한계치가 굉장히 높은 캐릭터예요. 그리고 보통 캐릭터가 <laughs> 성장 곡선이 있잖아. 가무 그냥 뽑자마자 개세요. 가무 그냥 뽑자마자 여기야. 가무 성장을 이렇게 해. 가무는 이게 가무가 이래요. 인풋이라고 하자. 인풋. 이런 식으로 해볼게. 허접하지만 가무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세. 이미 이미 처음부터 저기야. 근데 유라 유라는 약간 이런 느낌이야. 유라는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한 요쯤에 있어. 처음에는 시작할 때 여기 있어 유라. 여기 있다가 성유물을 맞춰요.
기사와 귀족의 예절은 일맥상통해.
성유물을 맞추면 요 정도 될 것 같아.
기사의 예절은 허례허식을 간소화했을 뿐이지.
가무까진 못 와. 가무까진 못 와. 성유물 맞춘다고 가무까지 못 오고 요 정도 왔다가 무기를 맞춰주면 한 요 정도까지 가요. 가무 스타트 지점쯤에 올 것 같아. 여기까지 왔다가 이제 별자리 돌파까지 해야 돼. 별자리 돌파. 별자리 돌파까지 하면은 가무랑 동등해지거나 그 이상까지 갈 수 있는 재능이 있어. 이렇게 점점점으로 표현할게. 요런 재능이 있어. 재능. 잠재력. 잠재력이 여기까지 있어. 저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진짜. 잠재력이 있는 캐릭터지 처음부터 막 세게 쓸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야. 근데 이렇게 쓰려면 돌파가 돼야 돼.
귀족들의 진부한 규, 남 몇백 개씩 외우도록 강요당했는데도 별로 신경 안 쓰거든.
어, 돌파 안 되고는 여기까지 못 세죠. 이거 명암으로는 절대 여기 가무 이상으로 못 갈 것 같아. 이 캐릭터는. 명암으로 써서는 가무 이상까지 못 가고요. 일단 성유물 맞춰주셔야 되고 무기 맞춰주셔야 되고 돌파까지. 돌파까지 해주시면은 잠재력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캐릭터. 파티 세팅. 막 그때는 그냥 깡패가 돼버리는 거야.
다 익힌 다음 너한테 복수하는 것도 재밌겠네.
음. 가무는 이미 명암 뽑았을 때 이 정도 수준까지 와있는 캐릭터고 유라는 여기까지 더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엠버는 이거야 그냥. <laughs> 엠버랑 비교되는 순간 뭔가 잘못되고 있으면 알 수 있지. 눈치챘군. 채널.
좋아. 지금의 내 실력이면 단장 대행과 겨뤄도 문제 없겠어.